안녕하세요. 중고차 1번지의 김루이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이요, 벤츠의 쿠페형 세단인데요. 현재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을 정말 저렴하게 나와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앞에 보이시는 이 차량은 벤츠의 CLA 250 4매틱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쿠페형이지만 4륜 구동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 차량 연식 키로수 좋습니다. 근데 지금 얼마에 판매하느냐? 단돈 2,100만원에 페이스리프트된 쿠페형 세단 가져갈 수 있고요. 현재 이 차량은 16년 12월 22일에 출고된 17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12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자, 이어서 성능지 한번 띄워드릴 건데 미세누유 불량 일절 없고요. 현재 운전석 앞펜다 단 한 군데만 교체부 있기 때문에 주행상 지장 없습니다. 자, 빠르게 외관 먼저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자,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도면 상태가 너무나도 훌륭했죠. 그리고 지금 이 차량이 페리된 모델이지만 지금 2000 초반대였죠. 지금 15, 16년도 이 스펙이면은 거의 1000 후반대입니다. 얼마 차이가 안 나는데 정말 메리트 있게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봐주시고요. 빠르게 전면부터 한번 보시면은, 자, 지금 구형과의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원래 데이라이트가 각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지금 신형 디자인답게 유연하게 빠져있는 데이라이트 만나볼 수 있고요. 지금 운전석과 조수석 쪽에 백화현상 일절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헤드램프는 LED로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어서 그릴 한번 보시면은 벤츠에서 가장 선호하시는 그릴이죠. 다이아 그릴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범퍼 한번 보시면은 전방감지 센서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스톤 칩도 본네트에 거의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전면부 하자가 아예 없었죠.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올게요. 자, 지금 요 앞펜다가 교체 부위입니다. 하지만 지금 색깔 안 맞는 부위 전혀 찾아보실 수가 없고요. 이어서 타이어 잔여량 한번 봐드리면은 네, 한 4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휠 인치는 18인치의 멀티스포크 휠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그 위쪽 한번 보시면은 현재 파노라마 선루프가 탑재된 거를 확인할 수 있고요. 이어서 사이드 미러 쪽 보시면은 과일 포크 모양의 사이드 리피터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 측면에도 광 상태 너무나도 훌륭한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이어서 뒷타이어 잔여량 봐드릴게요. 네, 현재 뒷타이어는 한 30% 정도 남아있고요. 휠기스 같은 경우에는 테두리 부분에 주차 기스는 어느 정도 보여지고 있지만 그래도 양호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측면 라인 보셨을 때 쿠페형 떨어지는 라인, 요 맛의 쿠페형 세단을 구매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메리트라고 하면은 프레임이 없습니다. Frameless 도어로 인해서 좀 더 스포츠하면서도 좁은 공간에서 내리실 때 정말 유용하게 이용할 수가 있고요. 이어서 빠르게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자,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지금 테일 램프 디자인도 한번 변경이 됐더니 너무나도 이쁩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LED tail lamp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좀 더 어두워졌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양쪽으로 파손된 부위 없고요. 지금 트렁크 lid랑 범퍼도 깔끔합니다. 자, 이어서 지금 하단부에 보시면은 양쪽으로 지금 머플러 팁이 보여지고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는 내장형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어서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면은 쿠페형이지만 널찍하게 잘 뺐고요. 현재 트렁크는 거의 이용을 안 한 것 같습니다. 거의 까진 부분도 거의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이어서 트렁크 하단부 쪽 보시면은 자, 이렇게 또 한 번의 수납 공간과 공구 키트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CLA 차량의 외관과 트렁크 살펴봤습니다. 바로 실내로 들어가서 먼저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자, 지금 실내에 탑승했습니다. 어떻습니까? 밖에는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지만 지금 천장 내장재부터 도어 트림 모든 게 블랙으로 되어 있죠. 너무나도 시크한 느낌 받고 있었고요. 자, 이어서 차량 키는 메인키와 보조키 총 2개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키를 꼽아서 돌리는 게 아닌 17년형부터는 버튼식 시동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네, 이 차량 가솔린 차량이죠. 너무나도 정숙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연비 같은 경우에는 복합 한 10km 정도 생각하시면 되는데 고속 타셨을 때는 뭐 13, 14까지 무난하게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어서 계기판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보신 것처럼 경고등 나와 있는 거 일절 찾아볼 수 없고요. RPM 떨림 현상조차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핸들 한번 보여드리면은 지금 사용감 현저히 적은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벤츠 핸들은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GLC 쿠페도 그렇고 GLC도 그렇고 뭐 E클래스도 그렇고 거의 비슷한 핸들을 사용하고 있고요. 이어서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가 양쪽으로 빠져 있습니다. 거기 이어서 지금 후면부 보시면은 paddle shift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우측 한번 보시면은 벤츠의 트레이드마크인 column식 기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좌측으로 넘어오시면은 현재 레버 형식으로 빠져있는 크루즈 컨트롤 보여주고 있고요. 또 한번 왼쪽으로 오시면은 오토 라이트까지 탑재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도어 트림 쪽 넘어오시면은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은 전동과 메모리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조수석에도 동일하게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 대시보드 쪽 넘어오시면은 지금 디스플레이 뒤편으로는 막대기가 하나 보이실 텐데 뒤에도 그렇고 앞에도 그렇고 여기 하나씩 있어요. 요거는 이제 전후방 감지 센서인데 소리뿐만이 아니라 불빛으로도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이어서 디스플레이 한번 보시면은 현재 이 차량은 애플 카플레이까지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면은 보신 것처럼 선명한 화질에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작동되고 있고요. 자, 이어서 리어 광각view까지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하단부 내려오시면은 이 벤츠의 전형적인 원형 타입의 에어 벤트가 보여지고 있는데요. 고급스러움이 여기서 충분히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하단부로 내려오시면은 각종 다이얼과 버튼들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3단의 열선 시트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오토 스탑과 드라이빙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도 빠져 있고요. 하단부에는 오토 에어컨, 그 밑으로는 컵 홀더가 지금 3개 보여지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 조그 셔틀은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 조절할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하단부로 내려오시면 armrest에는 USB 포트 2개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상단부로 올라오시면 ECM 룸미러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위쪽 한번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 일단 sunshade부터 보여드릴 건데 보신 것처럼 오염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보신 것처럼 잡소리 일절 나지 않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시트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일반 차 시트랑 조금 다른 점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CLA 차량 같은 경우에는 버킷형 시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뭔가 나를 감싸주는 듯한 정말 편한 포지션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지금까지 1열 살펴봤습니다. 빠르게 2열로 넘어가서 2열의 공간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지금 2열에 탑승했습니다. 보신 것처럼 넓진 않아요. 거의 앞좌석을 위한 포지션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그래도 제가 키가 180이지만 지금 B필러보다 충분히 뒤로 당겨놨습니다. 그래도 legroom에 약간의 여유 공간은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헤드룸은 삭막합니다. 180이 넘으면은 이 차는 살짝 힘들 걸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어서 에어 벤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 가운데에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이 차량은 자녀를 두신 분들도 유용한 옵션이 있습니다. 지금 ISOFIX 카시트를 장착하는 곳을 보시면은 돌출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탈부착하기에 정말 편하고요. 지금 시트 앞에도 보셨고 뒤에도 지금 또 보시겠지만 진짜 잔주름조차도 보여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컨디션 너무나도 훌륭했고요. 빠르게 엔진음까지 듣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엔진룸까지도 깨끗합니다. 지금 엔진 커버 떨림 현상도 거의 보여지지 않고 있는데요. 빠르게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잡음 하나도 들리지 않고 있죠. 정말 규칙적이면서 정숙한 엔진음. 제가 매일같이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 같지만 이런 차만 준비하려고 노력합니다. 진짜 이 차량 메리트 충분히 있는데요. 자, 지금 이 차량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 2000 초반에 17년형 페이스 리프트된 벤츠의 쿠페형 세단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차량은 사륜의 가솔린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말고도 앞으로도 합리적인 차량 많이 준비할 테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1번지 김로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